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원래 마이크 두 개 이렇게 진행 가능한데 지금 저희 컴퓨터 장비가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마이크 왔다 갔다 함을 양해 바랍니다. 저희가 12월 달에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내용은 지금 과고 16기 친구들, 지금 2학년이죠. 그 친구들이 2학년 올라갔을 때 배우게 되는 심화수학 2에 관한 관련된 과정을 얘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이제 과고 17기 지금 1학년 학생들을 건너뛰고 내년 입학할 과고 18기죠. 18기 학생들을 준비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그게 관련된 내용들을 원장님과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과고 1기부터 지금 17기까지 다 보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울산 친구들이 좀 어떤가요? 과고 친구들.
늘 뭐 얘기하지만 학교에도 얘기하지만 점점 더 수준이 계속 내려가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늘 아마 그 원시시대도 아마 내려간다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 동굴 벽에 아마 요즘 애들이 점점 수학 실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과고 1학년을 입학했을 때 어떤 과정을 배우는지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지금 친구들이 어떤 입학해서 어떤 상태로 수업을 진행받고 있는지에 대한 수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원장님의 생생한 경험담과 그 내용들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저희가 커리큘럼을 준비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제일 먼저 1학년 1학기 과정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공통수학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학상, 고등학교 수학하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과정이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1학기, 2학기 나눠서 수업이 진행되는 내용인데 과고에서는 1학년 1학기 다 한꺼번에 진행하죠. 세 분 선생님이 들어오시죠. 그죠?
네, 세 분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각각의 수상, 수하 또 가운데 부분을 맡아서 예, 수업을 진행합니다. 예, 그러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학생들은. 예.
네. 그리고 이제 문제적 문제가 이제 2학기 때부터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2학기 때는 이제 교과서가 심화수학 1이라는 교과서를 이제 수업을 진행하게 되죠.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그리고 수열과 극한 미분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요 내용들이 수1뿐만 아니라 미적분 내용들까지 같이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친구들이 입학해갖고 1학년, 2학기 상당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학생들이 수원하고 미적까지를 같이 가야 되니까 좀 힘들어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은 단시간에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좀 많이 좀 준비는 좀 해야 될 겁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제 제가 학생 대 학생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조금은 이제 표현을 좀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앞서가는 학생, 그리고 쫓아가는 학생, 그리고 마지막에 빨간색 잘 안 보이시죠? 존버 모드 학생이라고 나눠져 있는데, 일반적으로 과고를 진학하시면 어머님들이나 학생들 머릿속에는 조졸, 조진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런 친구들은 흔히 얘기하고 40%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꿈꿔왔던 1년 빠른 대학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지, 그게 되기 위해서는 앞서간 학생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원장님?
예, 그렇죠. 앞서가는 학생, 얘들은 뭐 어떻게 공부했냐? 사실은 공부는 이 모든 아이들이 다 일단 앞서가는 학생, 쫓아가는 학생, 존버 모두 이 학생 모두는 아마 수상하는 한 번은 봤을 겁니다. 그 차이는 실제로 자기가 문제를 제대로 풀 거냐, 직접 호기심을 갖고 이제 집요하게 할 거냐, 아니면 학원에서 제 열심히 가르친 걸 그냥 아, 저 사람 참 잘 가르치네 하고 멍 때리고 실제로 풀고 있지 않냐, 그거의 차이죠. 실제로 얼마만큼 문제를 스스로 잘 풀 거냐, 그게 제일 핵심적인 사항이에요. 근데 그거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또 한 가지가 과고 준비하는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어떤 부분이죠?
시험을 쳐봐야 되니까. 예. 서로 서로 확인하고 싶지가 않죠. 이제 과거든 이제 중학교에서 선행을 한 학생이나 학원이나 학부모님이나 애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고 하질 않아요. 아, 선행을 하니까 잘하겠지. 실제로 잘하는 게 하나도 없고요. 실제로 어떻게 하면은 애가 테스트를 친다 하더라도 어차피 객관식이잖아요. 근데 과고 쪽은 다 서술형 주관식이기 때문에 애 스스로가 정확하게 적고 표현해야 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것은 구술이죠.
그렇죠. 구술이죠, 구술. 그러니까 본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나와서 설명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고, 모를 경우에 힌트를 줬을 때 그걸 바로 이해를 해서 풀 수 있으면 제가 보기에도 그건 다 이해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구술 부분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어디까지 연장이 되죠? 나중에 그 애들 면접까지도 같이 이어지지 않나요?
대입의 면접이나, 대입이 아니라 중학생이면 이제 과거 면접에도 이 상황에서 면접관이 있을 때 자기 의견을 말하고 면접관의 눈을 마주치면서 자기가 잘못됐으면 그걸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고, 그 과정은 중학교 때부터, 좋은 건 초등학교부터 앞에 나와서 구술로 말을 표현하고 수학 문제를 표현하는 게 제일 핵심적인 상황이고, 이후 대입에 있어서도 구술 면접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과거 애들은 수능을 별로 치고 싶지 않을 거고요. 어쩔 수 없이 쳐야 되지만 대부분은 이스트 쪽으로 가니까 구술 면접이 제일 핵심적인 상황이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작년부터 시작됐던 부분인데 수능이 최저가 이제 적용되는 학교들 가는 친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조금 이제 부담도 많이 느끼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그죠? 흔히 얘기하는 40% 안에 들어서 정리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무엇보다도 앞서가는 친구들을 저희들과 같이 수업하면서 함께 과고에 진학한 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갖춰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은 잠시만 영상 보실게요. 한 말씀 더.
잠깐 앞부분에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사실은 분류를 한다면 앞서가는 학생이라는 것은 선행이 어느 정도 된 애들 중에서 수학을 혼자 힘으로 풀 수 있는데 풀려고 노력하는 학생이고, 여기 있는 쫓아가는 학생은 제가 봤을 때는 중학교 때에 선행이 어느 정도 안 되면서, 그렇지만 과고 1학년이 되면서 실제로 혼자서 열심히 공부하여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학생이 쫓아가는 학생이고, 그다음에 존버하는 학생은 사실은 이게 스스로 공부하는 그게 별로 없는 학생이죠. 수업은 듣거나 이렇게 해서 하지만 실제로 문제를 스스로 풀지 못하는 학생이고, 또 하나는 쫓아가는 학생과 동일한 부류에 속해요. 부류면 좀 그러나 선행이 어느 정도 안 된 학생인데 자기 혼자서 주도적으로 공부를 못하니까 이제는 어느 순간 과고에 가는 애들은 중학교 수업들이나 이거에서 어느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과정들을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학교 진도가 빠르니까 얘를 하고 싶지가 않고요. 일단 이 말하면 되나 배째라 그러면서 이렇게. 근데 실제로 공부를 중학교 때 잘한 학생이 쫓아가는 학생처럼 이렇게 따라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서 실제로 고3까지 남으면서 수학을 포기한다? 이런 학생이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앞서가는 학생이나 쫓아가는 학생, 이 학생, 존버 학생은 모두 다 거의 동일해요. 단지 진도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진도와, 근데 애들이 이미 크면은 고1 되는 순간, 중3 되면은 자기 스스로 공부할 정도로 이제 머리는 이제 여물어져 있으니까요. 여기서 자존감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 그게 제일 문제고, 그걸 위해서는 일단 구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힘들지만 스스로 여기 나와서 선생님이 앉아있고, 저희 학원이면 제가 앉아있고 애에게 모르면 힌트를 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받아들여서 문제를 이렇게 풀어나가는 이 과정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 과정만이 실제로 여기에 이제 존버 모드로 가는 걸 제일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고 쫓아가든 앞서가든 이런 학생들. 그리고 이 학생들의 특징은 수업 시간이나 어디나 질문을 합니다. 자기 의견을 표현합니다. 근데 이 존버 학생들이나 좀 힘들어하는 학생들은 물었을 때 대답을 안 하려고 하고 표현을 안 하려고 하고, 이제 사실은 한마디 하는 것만 보면 애 수준을 실력을 알 수 있는데 숨긴다고 이게 해결될 일이 아닌데 계속 이렇게 숨겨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구술을 통해서 계속 해결하다 보면은 이제 스스로 좀 자신감이 좀 얻어질 거고 풀어나갈 겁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덧붙이자면 이제 어머님들 상담하다 보면 우리의 진도 어디까지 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어머님도 놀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 애가 이런 수준인가요? 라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정말 과고 준비하는 친구들, 특히 이제 특목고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 구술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다른 친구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제가 고등학교 일반고 진학한 친구 같은 경우는 거의 내신 쫓아간다고 바쁘니까 정말 하고 싶지만 그게 참 구술 수업을 진행을 못하는 부분 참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잠깐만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영상 잠깐 보실게요. 네, 저희 학원이 이제 구술 많이 강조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일단 너무 기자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자칠판을 통해서 같이 수업 진행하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지금 이제 현재 저희들 과고 준비하는 친구들 잠깐 영상 보시도록 할게요. 그리고 맞다.
그 전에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학원을 믿나요? 그러잖아요. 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들도 믿으셔도 안 되고요. 단지 그러니까 선행하는 과정이니까 학부모님들도 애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지가 않고요. 왜 확인하면 싸움이 나요. 나 학생도 사실은 수업 시간에 멍 때리고 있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거를 어머니께 얘기할 수도 없고요. 얘기하면은 또 부딪히고, 학원 입장에서는 학생이 어머니께 애가 어떻다라고 얘기하면 그 다음 학원은 끊을 거잖아요. 그 매출에 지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 간에 언제까지 과학고 같은 경우는 과학고 입학 전까지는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과학고 입학을 하고 나서부터 4월 말까지는 시간이 없어요. 애들은 자는 시간, 수업하는 시간이 다 똑같고요. 빨리 학교 진도도 거의 동일하고 시간도 동일하니까 자는 시간 똑같으니까 얘가 부족한 부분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과고 합격한 순간 그 전까지 어떻게 공부할 거냐 하나 하고 합격한 순간부터 2월 말까지만이 애 스스로가 모르고 있다, 잘 안 된다라는 것을 부모님도 학생도 알고 그것을 해결해야 가는데, 실제로 저희 학원에 오다 보면은 아, 내가 꼭 이걸 해야 될까라고 하면서 그냥 2월 말까지 다른 학원에 간다, 공부한다, 혼자 공부한다 하면서 갔을 때 3월 첫째 주부터 테스트 친 결과를 보면 좀 걱정스럽고
확연히 드러나 차이가 많았겠기 때문에.
또 그걸 극복할 방법도 없어요. 그러니까 애인데 좀 북돋아주고 가고 있는 뿐이고 계속 테스트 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과고 합격하기 전까지 애도 학생이 이제 과고에 가서 할 수 있는 정도냐 아니냐는 사실은 구술을 통해서 애 표현하는 걸 어머니도 볼 수가 있거든요. 학원 홈페이지나 이런 데에서 볼 수 있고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걸 보고 애가 발표하거나 이런 모습이 좀 힘들면 다른 방법을 또 취해도 되고 아니면 더 애를 북돋아서 좀 공부하게끔 만들 수가 있지 않냐. 자꾸 세 명이서 세 부류가 동업하여 애의 앞길을 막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과정을 좀 극복하는 과정은 구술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도 아무리 나가도 직접 표현이 안 되면 거의 끝이 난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걸 계속 17기?
네, 지금 17기가 1학년이고 지금 18기가 내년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 예. 과고 1기부터 쭉 해왔지만 그게 제일 핵심이지 선행의 문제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봐요. 단지 산수예요. 산수에 익숙하냐의 문제고 그거는 합격한 이후에 다른 데서 하시라고요. 근데 한 70%는 이렇게 올인을 하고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강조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하면은 다른 친구들은 다른 학원들은 과고를 보내야 되지만 저는 이 학생들을 갖고 존버하는 학생 등등 갖고 고3까지 계속 가야 되는데 걔들의 마음이 좀 안타까운 게 좀 많아요. 그걸 위해서는 중3 때, 중2 때 열심히 구술로 표현하고 자존감을 계속 갖고 가기를 간곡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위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숨기는 거 별로 좋지는 않죠. 드러내고 그냥 그러니까 의사한테 처방받듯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방법 중에 하나가 저희는 이제 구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잠깐 이제 저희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이제 과거 저희들 수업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잠깐 그 내용들 보여드릴게요. 네. 가려야 되겠다. <laughs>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과거 수업하고 있는 그 친구 이제 구술하는 내용이거든요. 저희들이 이렇게 문제를 띄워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문제를 풀면 거기에 대해서 수학적 개념과 발표 태도 이런 것들을 같이 얘기하면서 어디까지 확인하고 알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잘 쓰고 있죠, 이 친구는요.
이 학생 앞에 제가 있고요.
그러니까 바로 이 맞은 앞쪽에 앉아, 예.
힌트를 주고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는 글씨를 꽤 잘 쓰는 편이고 표현도 좀 잘하는 편이에요.
네.
근데 여전히 이제 초기여서 면접관 얼굴을 안 보고 있죠. 근데 이후에 가다 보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뒤통수만 보이고 있는 거죠.
나중에 되면 이제 얼굴 보고 눈빛을 보고서 자기가 어디서 틀렸냐 힌트를 얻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지금은 초기니까 이렇게 됩니다.
네. 다 될까요?
예,
네. 이렇게 오늘 이제 간단하게 저희들이 원래는 시간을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16분이나 지난 영상이 돼버렸습니다. 항상 얘기를 하다 보면 점점 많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에는 좀 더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해서 원장님께 더 많은 걸 물어보고, 그리고 저도 이제 조금씩 질문할 거리를 마련해서 어머님들한테 어떻게 궁금하시죠? 여쭤보고 그거 가지고 원장님 다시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제발 드러내고요, 표현합시다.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어머니, 학부모님과 학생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제일 좋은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구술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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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울산 과고죠? 1기부터 17기까지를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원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